안녕하세요. 파찌언니입니다. 아, 오늘은 일 부에 이어서 이 부 타즈마니아에 계신 프라이빗 병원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 우리 김혜연 선생님을 모시고 어떻게 에이전시에서 프라이빗 병원으로 입성을 하셨는지, 그리고 우리가 꼭 들어야 하는 아, 꿀팁 한 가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혜연 선생님. 음.
안녕하세요.
예, 우리 계속 이어서 이야기를 해볼까요? 프라이빗 병원 입성.
네네.
네.
네. 아, 제가 이제 agency nurse로 aged care에서 한 이, 삼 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경험이 쌓이면서 어, 프라이빗 병원으로 파견을 에이전시에서 보내주었어요.
네. 음.
그래서 한 병동에서 머물면서 거기서 이제 거의 매일같이 agency nurse로 일을 하게 되었는데요.
네네네. 네.
그러면서 제가 뭐 일을 잘했는지 아니면은 정말 사람이 모자랐는지 뭐 이유는 자세히는 모르지만 거기
음. 음. 일을 잘 하셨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거기 이제 nurse unit manager께서 어, 혹시 우리 병원에서 일해볼 생각이 없냐 물어보시면서 혹시 인터뷰가 있는데 한번 보지 않겠냐 그렇게 해서 어, 아, 이게 웬 떡이냐 싶어서 <laughs> 보게 되었죠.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왜냐하면 퍼머넌트 포지션이었고 그거를 오퍼가 왔으니까 거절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네. 그럼요. 어. 덜썩 물어야죠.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new grad, 어, 제가 사실 이 병원에 new grad으로 지원을 했었다가 단칼에 인터뷰도 없이 <laughs> 떨어졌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아, 좀 두렵기도 하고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싶기도 했는데, 네, 이제 new grad에서 준비해왔던 그런 인터뷰 question들이 비슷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냥 일반 면접도. 그래서 네,
네네네. 그래서 new grad 때 했던, 준비했던 인터뷰를 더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가서 인터뷰를 보신 거죠?
네, 네, 그렇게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당연히 clinical한 question도 묻고, 뭐 너의 뭐 자신 있는 nurse nurse로서 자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 이런 것도 네,
음. 음. 음, 너의 장점은 무엇이냐, 이런 것도 물어보시고, 네네네. 음.
무엇을 말했는지 기억은 잘 굉장히 네, 잘 붙어서 이렇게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안 나지만, 예. 음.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 병동, 지금 일하시는 병원이, 어, 이름을 말씀하셔도 되나요? 음. 네.
네네, 지금 칼바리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칼버리 병원에서 일하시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 병동에는 어떤 환자들이 주로 있나요? 그 병원에는? 음.
아, 또 이제 말하자면 좀 재미있는 게 저희 병동이 rehab과 메디칼이 이제 섞여 있는 그래서 네, 어, 베드는 스무 개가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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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이에요? 음. 음. 네네네.
그리고 이제 프라이빗이기 때문에 한 방당, 아, 룸당 한 그 베드 이렇게 있고 개인 베드.
음. 아, 방 하나에 침대 하나? 음.
네, 그렇게 있어서 환자는 ratio가 네 명에서 다섯 명을 봐요.
어, 네네네. 음. 음. 음, 어, 되게 좋게 보네요. 음.
네, 그래서 rehab도 볼 수 있고 메디컬도 볼 수 있어서 제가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메디컬만 하면 메디컬만 할 텐데 또 rehab이라는 부분을 배울 수가 있는 게 되게 저희 병동의 장점인 것 같고 또 이제 rehab은 또 multidisciplinary 팀이 잘 꾸려져 있기 때문에 다른 physio나 occupational therapist나 닥터들과도 되게 회의도 자주 하고 네, 점이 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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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많이 그 작지만 되게 intense하게 배우시네요. 보니까 알짜게. 응.
그런 것 같아요.
알찬 병원? 음, 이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약간 이제 또 큰 병원이 아니라서.
들어보니까 네. 음, 사실 음, 왜냐면 호주는 저기 뭐지 한국은 병원이 커야지 되고 뭐 빅 파이브 이렇긴 하는데 사실 굳이 제가 오래 해보니까 굳이 빅 파이브 아니어도 큰 병원 아니어도 내가 배울 수 있는 걸 많이 배운 작은 병원에서 더 많이 배우거든 사실은요. 그래서 그것도 사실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보시는 어, 학생분들이나 아니면 졸업 예정자 그리고 이제 지금 졸업하신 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네.
음.
어, 저처럼 꼭 new grad이 아니어도 많은 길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항상 이제 제 학교를 이제 다니시는 후배분들이나 그런 한인분들을 만나셨을 때 항상 걱정하는 게, 어, new grad이 돼야 되는데 new grad 떨어지면 어떡하지?
음. 음.
이런 많아요.
네네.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방법은 열려 있고 공부하실 땐 정말 공부 열심히 하셔서 그 생각만 공부 패스하자 이런 생각만 하시고 또 졸업하면 다른 길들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어, 에이전시든지 아니면 캐주얼 풀을 통해서든지 다른 루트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최선을 다하시고 걱정 정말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음. 음. 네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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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처럼 음, 어느 루트나 아니면 좋은 사람들을 통해서 또 만날 수 있으니까요, 기회는.
음. 음. 맞아요. 사람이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면 항상 기회는 열리는 것 같아요. 그게 항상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 같은 케이스는 인터뷰 다 안 됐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영어 준비하고, registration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자 신청한 뒤에 어, 여기저기 다 이제 뚫기 시작하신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또 좋은 에이전시 만나서 거기서 짧게라도 뉴그랫 프로그램 하시고, 그 다음에 자신감이 생기니까 병원으로 옮기고, 그리고 병원에서 열심히 일하니까 기회가 오고, 그렇게 되신 거잖아요.
네. 네.
그쵸? 음.
네, 그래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지금 잘 나가시는 선생님들 보면 항상 어디에서든지 최선을 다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그러셨나 보네요.
<laughs>
<laughs> 왜냐하면 최선을 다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 기회가 오지 않거든요. 음. 아, 그렇군.
열심히 일하면 다 알아봐 주시는 게 감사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요. 여기는 그래서 호주는 기회의 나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항상 듭니다. 아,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또 다른 말씀 해주실 거 있나요? 음.
또 다른 말, 음,
음.
학생이라면? 음.
학생, 어, 꼭 nursing home job이 아니어도 네, 알바는 뭐 경험 그렇게 또 nursing home의 경험을 쳐주진 않더라고요.
음. 음.
뭐 면접을 보거나 할 때.
음. 네.
그러니까 뭐 재정적으로 힘들거나 할 때면 그냥 어, 방학들 통해서 농장을 뛴다거나 아니면은 중에 공부를 하면서 뭐 세네 시간씩 뭐 알바를 뛴, 어느 알바든지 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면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음, 항상 nurse, nursing 간호, 아, 학생은 꼭 그런 nursing 관련 알바를 해야지 이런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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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이아이를 해야, 해야 되는 건 아니다. 어, 그러니까 너가 행복한 일도 좀 해보고 돈이 필요하면 다른 것도 좀 해봐라.
네.
어, 이런 말씀을 해주신 선생님 여태까지 없었어요?
제가 좀 다른 루트로 살아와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항상 인생이 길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어, 이렇게 가도 되고 저렇게 가도 되고 다 갈 수 있거든요. 어. 아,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하고 선생님 이렇게 어, 저기 힘든 시간 내주시고 인터뷰 해주시고 이어 많은 학생들이 듣고 많은 졸업생들이 들어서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하고 선생님. 어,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